자, 오늘 기쁜일 말씀해 주세요.
예, 오월, 오월, 우리 오월달이 되면은 참 사랑을 하는 그런 그 달. 그래서 트레이너님의 많은 그 사랑이 무르익으시길 바라고, 그리고 또 우리도 아, 마찬가지로 이제 마지막, 마지막 남은 한 달을 정말 좋은 분위기 속에서 아주 좋은 건강 만들기에 전력을 다할 것을 아, 다짐하면서 또 기쁘게 생각합니다.
아, 네. 아, 준비된 멘트.
<laughs> 아닌데.
좋습니다. 자, 오영웅님.
예, 오늘 좋은 분위기에 그냥 운동하고 나니까 아주 기분이 좋고 행복합니다. 그리고 앞으로 남은 기간 동안에 더욱더 최선을 다해서 어, 우리 같은 팀원님들과 트레이너님 어, 행복한 마무리를 했으면 좋겠습니다.
네, 저는 토요일 날 콘서트가 있어서 그 장애인들 그러니까 도울 수 있다는 그 제 그 성가대를 통해서 봉사할 수 있다는 게 점점 다가옴으로써 너무 기쁘고, 다음에 제 다짐은 어, 운동에 관한 건 아니지만 이번 콘서트를 성공적으로 해서 또 표를 많이 팔아서 그 마캄에 있는 그 자폐아들을 가르치는 학교에 큰 도움이 될 수 있게 힘쓰는 것이 저의 각오입니다.
네. 자, 오늘 저는 기쁜일? 아, 오늘 기쁜 일은 정말 운동 오늘 되게 잘 됐어요. 이렇게 잘 된 지 오랜만이에요. 자, 잘 된데 오래, 오래 이유가 있는 것 같아요. 오늘 제가 물도 많이 마셔줬고, 그 다음에 운동 전에 식사도 세 번을 해줬고, 네. 그렇게 이유가 있는 것 같습니다. 여러분들 물 많이 마시고요. 그 다음에 식사 오전에 충분히 하세요. 저녁에 밥 많이 드시는 거 좋은 거 아닙니다. 네, 그리고 올해 저의 다짐은 항상 말씀드리지만 부상 없이, 저의 부상도 없고 제가 가리키는 모든 분들의 부상 없이 아무 탈 없이 어, 예, 건강 만들기 잘 일기 어, 끝내는 것이, 마무리하는 것이 저의 그 목표자 다짐입니다. 여러분들도 항상 운동하실 때 뭐 조심해서 잘 하시기 바랍니다. 아시죠?
네.
아자!
가자!
가자!
자.
음, 눌러주세요.